보이나요?
안 보였으면 좋겠다.
네. 음, 나 너무 부어서 어떡해?
나도 부었다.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라고. 이거 맞겠지?
어.
귀 멍멍해졌어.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창문으로 가지 마. 응?
대박. 예쁘다.
다 있는 거잖아.
네, 이것은 집에 있고요. 저것도 집에 있네요.
게임기도 있어?
이거 게임인가 봐. 아, 이거 예쁘다. 이거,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안 파나? 아직 안 파나?
몰라?
전시회에서 파는 줄 알았는데.
이런 걸 쳐다보고 넘어가야 굿즈를 빨리 사지.
아, 밑에서 그냥 굿즈 먼저 사올걸. 여기 이거 예약 아닌 줄 알았으면. 근데 뭐 다 어느 정도 아는 거라서.
아, 그,
やってた、これ。
これ、これのクリップが、クリップ入れないけど、中のクリップ。
懐かしい。
그러니까 나한테는 익숙하지 않아야 될 것들이 이렇게 익숙하냐.
그치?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다, 이거 다 살 걸, 나도. 아. 뭐야, 이 목걸이도 있네? 목걸이도 사야겠다.
회전시계 같은 거겠지, 목걸이가 아니라.
어, 저거 짤인 줄 알았어. 뭐지? 그냥 만든 거. 아, 여기에는 우리 큐포스켓이 있네요. 어. 자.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너 진짜 작다. 하지 마, 좀.
はい。はい、どうぞご来場記念のお写真、こちらで展望台の記念に、えー、お買い求めもいただいております。写真入りカードはいちまい無料プレゼントします。よかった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정말 요새 페이스북에 떠돌아서 많은 분들이 태그를 걸어주셨는데 세일러문 전시회에 왔습니다.
뒤로 가.
사실 이번 도쿄 여행 자체가 세일러문 전시회를 오려고 마련을 했던 자리라 너무너무 기대하고 왔는데 아, 지금 약간 너무 노골적으로 팬심을 방출하고 있어서. <laughs>
근데 사람들 다 너무 노말해.
그치. 이거 그 일본에서 세일러문은 전혀 덕후의 것이 아니야. 모두의 것이야. 약간 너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모두의 것이기 때문에 되게 막 특정 사람들만 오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곳은 포토스팟. 여기 되게 막 많이 사진들 많이 떠돌아다니는데
아, 근데 내가 뒤로 가서 찍어야 되는데 내가 뒤로 못 가겠어.
<laughs> 킹 엔디미온과 세레니티, neo queen serenity. 이쁘게 이쁘게 사진 찍었다.
잠깐만, 잠깐만.
완전 예쁘다, 그치? 퀄리티 오지고.
턱시도 가면 키가 별로 안 크구나.
힐 신었을 거야, 세레니티가. 진짜 예쁘다. 치마가 이 뒤에가 예술인 것 같아. 머리털이. 그치?
야, 옆에 있으니까 되게 비교된다.
나?
응.
이제 다 찍을 수 있나?
안 돼. 여기는 찍어도 되는데. 딴 데는 다 안 되는데. 사이노. 영상이야.
아, 그래? 지금 사인도 있어.
아까 찍었어.
아, 그래?
응.
역시. 너무 이뻐. 이 그림으로 터울이 있는데 내가 꼭 사고 싶습니다.
응. 빨리 가, 사러. 이거 또 찍으면 안 되지?
전시회가 사진 촬영이 별로 안 되는 데가 많아서 생각보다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는데 이곳은 세일러문 크리스탈에 나오는 등신대들이, 등신대가 좀 이상한가? 등신대들이 마구마구 있어요.
등신?
등신대. 사실 크리스탈, 지금까지 우리가 본 원작이랑 그 첫 번째 구십 년대 만화 그림을 보다가 옛날에 보니까 좀 내 스타일이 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애정을 담아 이번에 삼 기 나온 거 열심히 봐야겠어. <laughs> 잘 나오나요?
응. 다 나온다, 다.
아, 진짜? 이제 굿즈를 사러 가볼까요? 드디어 굿즈를 인스타나 Facebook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